안녕하세요, 레이디하우스예요. 오늘 하루는 제가 에코맘으로 살아보기로 결심을 했는데요. 아기를 낳고 육아를 하다 보니까 우리 아기한테 예쁜 것도 보여주고 좋은 것을 먹이기 위해 애쓰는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아기를 위해 음식도 유기농으로 준비하고 천연 제품을 찾고 있지만 정작 이렇게 늘어가는 소비가 오히려 지구에게 해롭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우리 아기가 오래오래 살아갈 건강한 지구를 물려주는 것만큼 중요한 게 또 있을까요? 그럼 작은 것 하나부터 실천해 볼게요. 하루에도 몇 잔씩 사용하는지 모를 정도로 많이 사용하는 게 물티슈인데요. 물티슈 대신 개인 손수건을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바구니에 손수건을 담아서 식탁 위에 올려두고 냅킨이나 화장지 용도로 사용하고 있어요. 물티슈가 필요할 때는 이렇게 손수건을 물에 적셔서 물티슈 대용으로 사용했어요.
자, 깨끗하게 닦자. 음, 청소할 거야.
바닥 청소 시에도 일회용 청사포 대신 오래된 수건 하나를 재활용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조금 귀찮더라도 물걸레로 청소하면 저는 더 깨끗하게 청소되는 기분이에요. 일회용 팩 음료나 일회용 빨대 사용을 줄이기 위해 아기 음료나 물은 이렇게 빨대컵에 담아서 아이에게 주고 있어요. 코로나십구 이후로 온라인 쇼핑을 더 많이 하다 보니까 택배 박스가 점점 더 많이 쌓여가는 기분이에요. 올바른 택배 박스 분리배출은 이렇게 테이프와 송장지는 휴지통에 버려주시고요. 택배 박스는 바로 분리수거함에 버려도 되지만 저는 택배 박스가 조금 아까우니까 아이들이 택배 박스에 그림을 그리거나 아니면 상자로 재밌는 걸 만들어 놓을 수 있게 재활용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어, 소 그릴 때 얼굴 이렇게 하고 소 손 줘봐 이거 잡고
이거. 수 어디 갔지? 물 속으로 들어갔어?
이게 닌텐도처럼 얘가 빨간색, 여긴 파란. 있잖아, 이거는 점프, 직진, 좌회전, 우회전, 보라 저거. 그리고 여기가 빨강. 우리 수, 자, 여기 잡고, 잡고, 여기, 여기 잡고 하세요. 쏘게임. 다시 시작. 예, 예. 음, 좀 크게 떠가지고 구석구석 발라. 이렇게 야채도 골고루. 잘 됐다. 자,
여기다 싸줄게. 여기다 싸줄 테니까 먹어. 할머니 먹으라고 이거 많은 거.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안녕해. 또 시야 잘 가.
열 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